의, 이. 진도 나갑시다. 원수 활용 예제 1번 봐봐. 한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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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그림 그려봐. 두 점 몇 컴마 몇 하고 0 컴마 a니까 y축 위에 있겠다. Y축 위에. 그러니까 요거하고 몇 a하고 2a가 있대.
2.
요렇게. 그리고 나서 무슨 x 지나가고?
LNX.
Y는 lnx 하나 지나가가지고 여기에다 그 무슨 선? 접선 두 개가 어때? 이렇게. 지금 이렇게 접선을 두 개 그은 상태인 거야. 맞아? 그때 접점의 좌표를 뭐랑 뭐라고 하지?
B1, B2.
여기를 B1, 이렇게 만나는 곳을 B2. 요런 상태여야 한다 하고 있는 거야. 맞아, 여기까지. 우리 보통 뭐라 해? 이런 문제 나오면 접점의 좌표를 뭐라고 하자? <clears throat>
T.
접점의 좌표를 보통 그래서 요걸 t라고 두지. 그래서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B2의 x 좌표가 B1의 몇 배라고?
2배.
두 배라고. 이걸 t라고 하면은 B2 거를 2 T 하면 되겠지.
T.
맞아요, 여기까지. 그럼 점 B에서의 접선을 그어봐. 접선의 식을 만들어봐. 접선의 방정식 다시 한번 써보면 y는 f prime t의 x 마이너스 t 플러스 ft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F prime x는 얼마니까?
X분의
X분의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그래서 직선, 접선 L을 찾을 건데 B1 거를 한번 식을 세워보면은 y는 뭐 분의?
T분의.
그렇지, t분의 1에 x 마이너스 t 플러스 ln t 이렇게 쓰면 되겠지. 맞아? 그럼 다시 접선 B2에서의 접선은
Y.
y는 그치, 2t분의 1에 x 마이너스 2t 플러스 ln 2t.
T. X 마이너스 ln T.
그럼 다시 요 접선의 무슨 절편이?
X절편 Y절편.
Y절편 구해보면 되지. 이 친구의 y절편 찾으려면 x에다 뭐 넣어?
0.
그러면 a라는 y절편은 x에다 0 넣은 거니까 lnt 마이너스 1이 되고, 밑에 놈은 2a는 ln
마이너스 2A A 빼기 1.
2t 빼기 1 이렇게 되겠지. 아, 그냥 위아래가 몇 배 관계다?
2배.
두 배 관계다. 따라서 위에 걸 두 배 하면 2lnt 마이너스 2가 ln 몇 t? 응, 2t 마이너스 1이다. 요거 열심히 풀어주면 되는 거 맞아요? 여기까지? 요거 정리하면 되겠다 얘들아. 분리시키면 되겠다 요거, 그치? 뭐 어떻게 되지? 2ln t 마이너스 2는 ln 2 플러스 ln t 마이너스 1이고, 그치? 내가 원하는 건 누구야? 무슨 값?
A 값.
A 값 찾으면 t 값 찾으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t로 정리하면 되겠어. 이렇게 넘기고 이거 넘어가고. 그럼 ln t는 ln 2 플러스 1이 될 거고, 이 친구 다시 합치면 ln 2, 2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아, t는 얼마다 따라서?
2
그치, t는 2, 2가 된다. 따라서 문제에서 a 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어, 그치? Ln 몇 2에다가 2, 2에다가 빼기 1 하래.
2 2
1은 ln 2 해서 최종 얼마다?
L 2.
그치, ln 2다. 이렇게. 어렵지 않지? 괜찮아 얘들아? 넘어가 볼게. 예제 2번 봐봐. 함수 fx가 어떻게 생겼대?
X제곱 플러스 1 플러스
뭐 이런 거는 너무 많이 문제에서 봤다 우리. X제곱 플러스 1분의 그치, ax 더하기 b 가 x는 1에서 무슨
AX 플러스 극대.
이게 극대. 계산하면 되지. 극대여야 하니까 미분해서 1 대입하면 얼마여야 한다?
0.
0이어야 한다. 그래서 미분해보면 f'x는 분모 제곱 앞에 거 미분 분모 그대로 빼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제곱. 미분. 그대로. 그대로. 미분.
오케이, 이렇게 생겼을 거야. 어차피 분모는 안 봐도 되는 거지. 그래서 f'1을 한 번만 구해보면 뭐 대충 하면서 분모 4분의 위에다 1 넣으면은 2a에다가 여기다 또 1 넣은 거 마이너스 2에 A 플러스 B가 0 돼야 되는 거니까.
B
아, 결국 B는 얼마여야 된다?
0
0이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 맞아, 여기까지. 그럼 다시 요식을 정리를 해보면 뭐가 0이니까? 그치, B가 0이니까 요거 분의 A에 x제곱 플러스 1에 B가 0이니까 마이너스 2ax 제곱 이렇게 되고, 요 분자만 조금 다시 정리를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ax 제곱 더하기 a니까 마이너스 a로 묶어서 쳐다보면은 x제곱 마이너스 1이 되는 것까지도 알 수 있지.
제곱 A
그러니까 나머지 하나는 어디에서? 어? 너네 이거 알면 뭐해? f'x가 이렇게 생겼다며. 이걸 알면 뭘 알 수 있어?
X
극값 알 수 있어 없어? 어디에서?
1 마이너스 1
또 그렇지, 그렇게 두 개. 그럼 x는 1에서 무슨 되면?
극대
그럼 x는 1, 마이너스 1에서는 자연스럽게 극소가 될 거야.
극소
문제에서 하라는 대로 하면 돼. 이제 극값 찾으래. 극값. 극값이니까 f 몇 하고 1하고 마이너스 1 값 한번 구해보래.
1 F 마이너스 1
<clears throat> 근데 지금 b가 얼마니까?
0
0이니까 1 넣으면은 2분의 a, 마이너스 1 넣으면은 마이너스 a고, 얘네들을 각각 뭐해서?
A 2분의 마이너스 1 제곱
제곱해서 더하래. 결국 4분의 2 몇 개 하면은 8.
A 제곱 2개 8
그래서 a제곱이
1 아 16
응? 16. a는 얼마?
4 4 마이너스
음수 안 따져도 돼? A는 4 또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렇지. 자, 그럼 이 중에서 답이 뭘까요? 를 알기 위해서 다시 힌트 봐봐. x는 1에서 무슨 대래?
극대
극대인 거 찾아야 돼. 극대. 다시 봐봐. 도함수의 부호가 이렇게 생겼어. 맞아? 분모는 뭐해?
제곱
<clears throat> 그치? 분모는 플러스야 지금. 맞아? 여기까지. 그러니까 얘는 부호의 결정을 할 수 있어 없어? 얘는 부호 결정 못해요. 그냥 플러스니까. 맞지? 얘만 잘 쳐다보면 돼. 만약에 a가 무슨 수면?
양수
A가 양수면 그래프 어떻게 그려져?
위로
그치, 위로 볼록. 마이너스 1하고 1 이렇게 지나갈 거 아니야. 맞아? 그럼 1에서 극대 맞아?
네.
그치.
아래 마
마, 뿔, 마니까 증가 감소. 여기서 무슨 대다?
극대
아, 극대다. 만약에 A가 무슨 수면?
음수
음수면 어떻게 되고?
아래로
아래로 볼록이고 1에서 무슨 소다?
극소
그렇지. 여기가 극소. 그러니까 문제에서 원하는 상황은 A가 뭐 한 거?
양수
A가 양수일 때를 답을 내주세요 하고 있는 거지.
이해되겠어? 무슨 말인지? 괜찮아요, 여기까지? 예제 3번 봐봐. 야, 내가 오늘 두 단원 진도 나가면 숙제 해올 수 있겠어? 적분? 무리야? 야, 육모 보기 전에 그래도 수능 특강 한번 끝내야 되지 않겠어? 어때? 조금 하다 해야겠어? 아니, 7이면 끝나는데. 다들 말이 없어. 괜찮아? 힘들어? 어렵겠어? 야, 수능 특강 고작 두 단원 하는 건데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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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겠어? 할 수 있지? 그 못하겠어 할 때 이게 아니에요. 할 수 있어요. 이런 뜻인 거지? X ln ax 전체 뭐에?
제곱.
제곱에 대해서 요 y는 fx하고 직선 y는 a가 만나는 점의 개수 몇 개?
2개.
두 개래요. 그래프 그려봅시다. 요거랑 y는 a를 그려보래. 교점 보라고 해서 그림 그려야 돼, 맞지? 그림 그리려면 뭐 해야 돼?
증감표.
증감표 그려야 돼, 맞지? 미분한다잉. 미분하면 어떻게 돼? 앞에 거 미분 ln ax의 제곱 마이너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천천히 미분해라잉.
미분. 제곱.
요거 미분하면 누가 빠져나와?
2
2 ln ax에다가 요거 다시 뭐 해야 돼?
A 1 A X.
미분할 거 뭐 분해? Ax 분의 a. 그렇지. 다들 이제 속미분 잘 하네. 이제 많이 반복하니까 금방 익숙해지지? 약분할 거 합시다. A 약분되고, 야, x 약분할 수 있나 없나? 왜 돼? <clears throat> X 약분할 수 있어 없어? 함부로 막 나눠도 돼? 함부로 나눠도 돼? 안 돼?
아?
돼요.
돼? 왜?
0 플러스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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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지금 x가 여기 다시 봐. 진수 조건에 의해서 ax는 뭐보다 큰데?
1보다
0보다 큰데 a도 무슨 수래?
양수.
양수. 그러니까 따라서 x도 뭐보다 커야 돼?
0보다
0보다 커야 돼. 그러니까 나눗셈 할 수 있다 없다? 아, 할 수 있다. 그래서 나누기 되고 결국 남는 걸 다시 쓰게 되면은 lnax 전체 <clears throat> 제곱 마이너스 2 <coughs> ax 요렇게 되겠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해되겠어? 그럼 어떻게 돼? 너 무슨 값 찾아?
ln ax.
그 값 찾으면 되겠지? 그래서 뭘로 묶으면?
Ln
그치, lnax로 묶게 되면은 ln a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거니까.
2
맞아, 여기까지? 인수분해하면 되죠. 그래서 요게 뭐던가? 0이던가 이게 0이던가.
저기 저기가 왜 마이너스가 들어가 있어요?
됐지, 여기까지. 그럼 결국에는 어떻게 된다? lnax가 얼마든지 <clears throat> 0이든지
마이너스 1.
그렇지, 마이너스 2든지. 어머, 혜성아 괜찮은 거 맞아 지금?
마이너스 플러스.
다시 마이너스 아니 이거 곱미분이잖아.
네.
빼기 쓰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응. 됐어요, 여기까지. 그럼 양변에 밑을 2 해주게 되면은 ax가 1이든지 2의 제곱분의 1이든지. 따라서 x는 뭐뭐 나온다?
A분의
그치, a분의 1 또는 <clears throat> ae 제곱분의 1 요렇게 두 개 나오겠지.
2분의
맞아, 여기까지? 되겠어, 여기까지? 자, 증감표 그려봐. 그러면 증감표 그릴 건데 이거 어떻게 그릴 거야? 너네 요함수 그릴 줄 아나? 저함수 그릴 줄 아나? 못 그리지? 그럼 어떻게 볼래? 우리 보통 그래서 반복되는 꼴 있으면 뭐 해?
치워.
치환 한번 하잖아. 그래서 한번 해보자. lnax를 뭐라고 하면 t라고 하게 되면은 t는
T.
수원에서 많이 했지. 치환하면 뭘 찾아라? 범위 찾으라고 그렇게 얘기했어. 다시 뭐 하면은?
치환
치환하면 뭘 찾아라?
0,
그럼 다시 요 로그 함수의 범위는, 요 로그 함수 값의 범위는
0 이상, 아니 0보다 큰
로그 함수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
실수 전체
그치, 실수 전체로 다 그려지지. 밑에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니까 t는 무슨 수다?
실수
그렇지, 실수 전체더라. 그렇게 된다면 이 친구는 어떻게 그려져? 그러면 이제 함수가 어떻게 바뀌었어?
t0
T제곱 더하기
2dt
2t로 바뀐 거야. 맞아요, 여기까지. 그럼 이 그래프는 어떻게 돼?
아래로
그치, 아래로 볼록 마이너스 2하고 0.
2 0
맞아요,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뭐였다가?
증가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였다가 마이너스였다가 플러스로 바뀌는 거 맞아요, 여기까지. 그럼 t가 마이너스 2일 때 얘가 지금 몇일 때라고?
마이너스
그치, t가 마이너스 2일 때인 거니까 t가 마이너스 2일 때, 즉 x가 몇일 때인 거야? 그러면
A 2
a2 제곱일 때까지지. a2 제곱일 때까지는 뭐 하다가?
증가
플러스였다가 0일 때, 즉 x가 몇일 때?
a분의
a분의 1일 때 다시 뭐 한다?
그래서
감소한다. 그래서 다시 이제 증가표로 그려보면 a2 제곱분의 1, a분의 1, 하게 되면은 이게 x값이지, x. 물론 0보다 큰 곳에서 봐야 돼. 그럼 f'(x를 다시 한 번만 써보면 요 사이에서는 양의 값을 가지고 요거일 때는 0이었다가 음의 값을 가졌다가 0이었다가 다시 플러스니까 원래 fx는 어떻게 된다? 증가, 감소, 증가니까 여기가 그치, 여기가 극대, 여기가 극소가 되더라.
극대 극소
되겠어, 여기까지? 그럼 요걸 토대로 뭘 그리면 돼?
그래프
그래프를 그리면 돼. 그래서 그림다이. 지금 문제에서 0 플러스일 때 얼마래?
0
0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출발은 하는데 0은 넣어 못 넣어?
0
못 넣어. 그러다가 뭐 해야 돼? 이제 뭐 해야 돼?
증가
증가해야 돼. 어디까지?
a 2 제곱분의 1
아니, 그렇지. AE 제곱분의 1까지 증가를 해야 돼. 맞지? FAE 제곱이 얼마야?
이거 이제 계산해야 되잖아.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ln
AE 제곱분의 1 곱하기,
ln
그렇지, ln
2 제곱분의 1 1 제곱
2 제곱분의 1의 제곱. 그럼 다시 AE 제곱분의 1에 요게 얼마야?
마이너스 1,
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2잖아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어,
그럼 마이너스 2의 제곱이니까 4.
4
그렇지. AE 제곱분의 4까지 증가하다가 뭐 몰라. 아래로 볼록일지 위로 볼록일지는 찾고 싶으면은 뭐까지 해보면 돼. 위로 볼록인지 아래로 볼록인지를 찾고 싶으면 뭐까지 하면 돼.
이게 더.
이계도함수까지 구해주면 되는 거지. 그게 귀찮아요. 그래서 그냥 대충 그려볼게. 여기까지 증가. 됐지? 여기까지. 그러다가 a가 몇일 때, x가 몇일 때까지?
a분의 1
그렇지. a분의 2일 때까지는 뭐 해야 된다?
감소
감소해야 된다. 찾으세요. fa분의 2가 얼만지, a분의 1이 얼만지.
a분의 1.
그치?